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여행지는 보로부두르 사원입니다. 보로부두르는 미얀마의 바간, 캄보디아의 앙코르와트와 더불어 세계 삼 대 불교 유적으로 손꼽히는 곳입니다. 단일 사원으로는 세계에서 가장 큰 불교 사원이고요. 동남아의 상징적인 유적이기도 한 이 사원을 보기 위해 세계 각국에서 관광객이 모여드는데 자신의 버킷리스트 목록에 이 사원을 넣는 사람들도 아주 많습니다. 오늘은 이 사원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원을 방문하기 전에 일출을 감상하기를 권해드립니다. 예전에는 보로부두르 사원에서 직접 일출을 볼 수 있었으나 지금은 사원이 아침 여섯 시 삼십 분에 문을 열기 때문에 사원 내에서는 일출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 대신에 사원 인근의 뿟뚝 스툼브라는 언덕에서 일출을 감상합니다. 많은 사람이 언덕에서 태양이 떠오르기를 기다리는데 짙은 어둠 속에서 사원이 서서히 그 자태를 드러내는 모습이 마치 감추고 있던 천년의 신비로움을 벗어내고 다시 세상에 나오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숲속에서 안개가 짙게 피어오르는 모습 또한 한 폭의 산수화를 보는 듯 아름답고요. 보로부두르의 일출은 교통편만 있으면 개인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보로부두르나 뿌람빠난 사원 등을 보기 위해 차량을 빌릴 때 보로부두르 일출까지 포함하면 됩니다. 그러면 차량 기사가 새벽에 일출을 보는 장소 입구까지 데려다 줍니다. 그곳에서 사람들이 올라가는 방향을 따라 조금 걸어 올라가면 일출을 보는 장소가 나옵니다. 비용을 아끼려면 그랩이나 고젝 등 공유 차량을 이용해서 가는 방법도 있는데 새벽에는 차가 잘 잡히지 않기 때문에 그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안전하게 일출을 보려면 하루 정도는 차량을 빌리는 것이 좋습니다. 차량은 현지 여행사에서 쉽게 빌릴 수 있으며 기사가 포함된 요금이 하루에 오십에서 칠십 달러 정도입니다. 보로부두르 티켓은 기단부만 볼 수 있는 그라운드 티켓과 정상부까지 올라갈 수 있는 structure 티켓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족자카르타까지 와서 기단부만 보고 갈 수 없으니 꼭 정상부까지 올라갈 수 있는 티켓을 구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원은 아침 여섯 시 삼십 분에서 다섯 시 삼십 분까지 문을 여는데 사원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첫 시간이 여덟 시 삼십 분이고 마지막 시간이 세 시 삼십 분입니다. 그리고 월요일에는 휴무입니다. 티켓 요금은 외국인과 내국인이 서로 다른데 외국인은 그라운드 티켓이 삼십팔만 칠천오백 루피, 정상까지 올라갈 수 있는 structure 티켓이 사십오만 오천 루피입니다.
없어요.
기단부를 제외한 사원은 개인적으로 돌아볼 수 없고 사원에 소속된 가이드의 인솔하에 한 팀당 열다섯 명 정도가 같이 올라갑니다. 한 시간에 최대 백오십 명만 올라갈 수 있습니다. 현장 티켓도 구입이 가능하나 성수기 때는 티켓을 구입하는 것이 쉽지 않으니 미리 예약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약은 홈페이지를 통해서 할 수 있습니다. 보로부두르 사원에 동시에 올라가면 혼잡하므로 가이드들은 이 지점에서 사원에 대해 개략적인 설명을 합니다. 칠 세기까지 자바섬과 수마트라섬은 인도에서 건너온 왕조들이 지배하였습니다. 당시 중부 자바를 지배하던 사일렌드라 왕조는 대승불교를 받아들인 지 칠백팔십에서 팔백사십 년에 보로부두르 사원을 건설하였습니다. 보로부두르는 부처님을 찬양하는 장소이자 인류를 세속적 욕망에서 깨달음과 지혜로 인도하는 순례지로 건설된 곳입니다.
보로부두르라는 이름은 산스크리트어로 사원을 뜻하는 보로와 높게 쌓아올린 곳 또는 언덕을 뜻하는 부두라는 단어의 합성어로 언덕 위에 세워진 사원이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발굴 후에 붙여진 이름이고 건축 당시에는 어떤 이름으로 불렸는지 알 수 없습니다. 사원의 이름처럼 만들어진 정확한 시기와 목적, 용도 등은 아직도 명확히 밝혀지지 않은 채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보로부두르는 그야말로 불가사의의 유적이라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처럼 모든 것이 수수께끼로 남아있지만 종교적으로나 예술적으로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불교 기념물 중 하나로 손색이 없습니다. 이 가치를 인정받아 천구백구십일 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었습니다. 보로부두르 사원의 전체 면적은 백십삼 평방미터이고 그 높이는 삼십사 점 오 미터에 달합니다. 사원은 시멘트 같은 접착제를 사용하지 않고 석조물을 서로 맞물려 쌓아 올렸습니다. 보로부두르 사원은 세 부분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맨 아랫부분에 이 층으로 된 정사각형의 기단부가 있고 그 위에 테라스를 갖춘 정방향의 오 계층이 있습니다. 그리고 상층부에는 삼 계층의 원형 테라스가 있습니다. 이 세 부분은 불교의 세 가지 세계인 삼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원에서 제일 먼저 접하게 되는 욕계는 물질과 욕망에 머무는 세계입니다. 즉 우리가 사는 현실 세계인 것입니다. 이곳에는 까르마 위방가 수트라, 즉 인과응보의 법칙을 묘사한 부조가 새겨져 있습니다. 원래 백육십 개의 부조가 있었는데 지반 악화를 우려하여 석축으로 덧대어 보강하면서 대부분이 흙 속에 묻혔고 동남쪽 모서리에 몇 개의 부조만이 공개되고 있습니다. 이곳의 부조는 욕망에 얽매여 있고 까르마의 법칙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을 상징하는 장면들로 살인과 강도, 강간, 고문 및 명예훼손 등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부조는 잘못된 행동은 나쁜 결과를 낳고 선한 행동은 좋은 업을 낳는다는 부처의 가르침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 부조들은 하나의 연결된 이야기로 구성된 것이 아니라 완전한 인과관계를 묘사합니다. 기단에서 위로 올라갈 때는 이런 체크포인트가 있어서 그날그날 올라가는 인원을 점검합니다. Structure 티켓을 구입한 사람한테는 손목에 이런 띠를 둘러줍니다. 사원의 기단부 위부터는 신발을 신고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부터는 입구에서 나눠준 나무 슬리퍼로 갈아 신고 올라가야 됩니다. 기단부를 지나서 삼 층에서 육 층까지는 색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구역은 욕망에서 벗어났으나 물질적인 형태가 존재하는 세계로 완전한 깨달음에는 이르지 못한 세계입니다. 구조적으로는 위로 올라갈수록 작아지는 피라미드 형태의 정사각형인데 층마다 폭 이 미터 정도의 회랑이 있습니다. 회랑의 벽면에는 천오백여 개의 부조가 있고 천이백여 개의 장식 조각이 있습니다. 이 부조들은 하나하나 부처의 행적과 가르침을 담고 있습니다.
이 부조들을 다 보려면 회랑을 따라 시계 방향으로 십 회를 돌면서 육 층까지 올라가야 하는데 그 거리가 무려 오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이 부조들을 다 보면 마치 대장경 한 편을 읽은 것과 같습니다. 회랑을 따라 시계 방향으로 돌면 부처님의 일생과 전생, 그리고 선재동자의 구도의 길 등이 섬세하게 조각되어 있습니다. 삼 층의 제일 회랑에는 부처님 일대기부터 전생 이야기인 자타카와 초기 경전의 이야기, 사 층의 제이 회랑에는 화엄경의 입법분계 내용인 선재동자가 부처가 되는 도를 구하기 위해 오십삼 선지식을 찾아 구도하는 과정, 오 층의 제삼 회랑은 미륵보살이 선재동자에게 보리도를 설법하는 내용 등이 부조되어 있습니다. 한 시간 동안 이 부조들을 모두 설명한다는 것은 불가능하므로 가이드들은 삼 층의 제일 회랑의 주요 내용만 설명하고 바로 상층부로 안내를 합니다. 보로부두르에서 눈여겨봐야 할 것 중 하나가 불상입니다. 보로부두르에는 모두 오백사 개의 불상이 있습니다. 사원의 불상들은 비슷해 보이지만 동서남북 방향에 따라 서로 다른 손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부처와 보살의 다양한 경지를 보여주는 손과 손가락의 모양을 수인이라 부르는데 방향에 따라 수인이 다른 불상들이 안치되어 있습니다. 동쪽에는 촉지인 자세의 불상 구십이 불이, 서쪽에는 선정인 자세의 불상 구십이 기가, 남쪽에는 여원인 자세의 불상 구십이 기가, 그리고 북쪽에는 심우외인 자세의 불상 구십이 기가 안치되어 있습니다. 육 층에는 직원인을 한 비로자나불 육십사 기, 그리고 나머지 층에는 방향과 상관없이 설법인을 하고 있는 불상 칠십이 불이 안치되어 있습니다.
Eight, nine, ten, the Holland restoration by cement. You can see. Joining stone by cement.
정상부에 있는 삼 계층의 원형 테라스는 욕망도 물질도 존재하지 않는 완전한 해탈의 단계입니다. 탑의 정상부는 기단으로부터 동서남북 네면의 계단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사면은 우주를 상징하고 사방불이 각 방향에 앉아 있습니다. 사원 꼭대기의 테라스에는 종처럼 생긴 스투파가 일정한 간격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첫째 층에는 삼십이 개, 둘째 층에는 스물네 개, 세 번째 층에는 열여섯 개 등 모두 칠십이 개의 스투파가 있습니다. 각각의 스투파에는 불상이 하나씩 들어있었으나 도난을 당해 비어있는 곳도 있습니다. 중앙의 커다란 스투파는 막혀있어서 그 안에 무엇이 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어떤 이는 아무것도 없이 비워두어 불교의 공을 상징한다고 말하기도 하고 또 부처가 들어있다는 설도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 탑은 무의식 또는 열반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초기의 스투파는 원래 인도에서 부처님의 사리나 유골을 모시거나 특별한 영지를 나타나기 위하여 세운 건축물입니다. 따라서 보로부두르의 스투파 역시 부처님을 상징하기 위해 만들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가이드들은 원형 테라스에서 간단한 설명을 한 후 십 분 남짓의 자유시간을 줍니다. 그러나 십 분 남짓의 시간으로 주변의 멋진 전망을 감상하기에는 너무나 부족합니다. 상층부에서 보는 전망은 정말 멋집니다. 특히 비가 온 후 사원 주변으로 운해가 깔리는 모습은 가히 환상적입니다. 아침 일찍 사원에 오르는 것이 날씨도 덜 덥고 주변의 전망을 보기에도 좋습니다. 그러나 관광객이 계속 몰려오기 때문에 한 시간 이상 머물기가 힘듭니다. 반면에 마지막 시간 무렵에 사원에 올라가면은 이른 아침보다 날씨는 조금 덥지만 상대적으로 관광객이 많지 않아 눈치껏 조금 더 머물다 내려올 수 있습니다. 사원 내에는 작은 박물관이 있습니다. 전시가 그리 훌륭하지는 않지만 묻혀있는 기단부의 조각 백육십 개를 찍은 사진과 사원에서 출토된 조각들이 전시되어 있으니 잠시 들려서 보고 가는 것도 괜찮을 듯합니다.
So, en représailles, ils ont fait péter le temple.
Iya.